아, 오늘 주제는 자격증이잖아요.
음.
근데 미래를 얘기하기 앞서서 사실 많은 분들이 어떤 자격증을 따면 좋을까요?
네네. 음.
라는 질문의 그 배경에는, 그 속에는 솔직히 씁쓸한 참 표현이지만 이 자격증 따면 돈 많이 버냐, 돈과 관련된 것들이 참 많더라고요.
네. 네. 네네. 네네.
그래서, 그래서 미래를 보기 전에 그렇다면 요즘 가장 돈을 많이 버는 자격증에 근거한 직업하고 그럼 가장 돈을 못 버는 직업은 뭔지 그걸 제가 질문을 드리려고 해요.
예, 예. 네. 예. 예. 아, 그러세요? 예.
자, 그러면 먼저 우리나라 자격증 중에서 가장 고액 연봉을 받는 자격증은 뭘까요?
해보시죠. 예. 음. 네.
아십니까?
도선사입니다.
도선사 뭔지 모르시는 분들 있으니까 설명도 좀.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주차할 때 자기 스스로 주차하잖아요. 근데 배는 자기 스스로 주차를 못 해요.
그렇죠.
정박을 못 해요.
네.
그리고 스스로 못 빠져나가요.
음.
그래서 이제 배가 있으면 이쪽을 밀어주고 이쪽을 밀어주고 하면서 배가 이제 항해 노선에 안착할 수 있도록 어, 배를 끌어다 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음. 음.
그게 이제 도선사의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아주 쉽게 설명해 주셨어요. 맞습니다.
네.
사실 우리 일반인들은 배를 그냥 바로 그냥 항구에 댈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큰 배 같은 경우는 아시잖아요. 육삼 빌딩보다 그 배를 세우면 더 커요.
네.
그런 배를 항구에 대려면 뭐 예를 들어서 언제쯤 저 멀리서 시동을 어떻게 끄고 어떤 속도로 와야 되는지, 뭐 파도의 속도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보고 그걸 댈 수가 있거든요.
음. 그렇지.
너무 빨리 시동을 끄면 멀리 <laughs> 배가 서버리고, 너무 늦게 끄면 이게 부닥쳐 버려요.
네. 네. 예, 예.
그렇다면 이 도선사라는 이 직업은 통상적으로 어떻게 되느냐, 이 분야에서 업력을, 그러니까 경험을 한 뭐 십 년 가까이 이상을 하고 어떤 자격을 따, 따야 우리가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그럼요. 음. 그렇죠.
도선사 평균 연봉 아십니까? 가장 그 분야에서 아래 이제 막 신입 도선사 정도가 돼도 일억 오천.
음. 네. 어이, 저 도선사 될래요.
일억 오천만 원. 저도 미-, 다시 태어나면 도선사가 꿈이에요.
<laughs> 아, 그러세요?
<laughs> 자, 그래서 아, 이 도선사라는 직업이 이렇게 뭐 큰 고액 연봉을 받는데, 물론 우리 일반인은 경험이 없으니까 그거 못 따죠.
예. 예. 음. 네. 그렇죠.
네, 자, 그렇다면 반대로 가장 연봉이 낮은 직업, 이거는 제가 보기엔 자격증과 관련 있는 건 아닌데, 우리나라에서 공식적으로, 예, 고용정보원과 통계청 그 정보를 바탕으로 평균 연봉이 가장 낮은 직업 뭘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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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업으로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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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화가나 시인 정도 되지 않을까요?
아, 이렇게 대본대로 <laughs> 자꾸 하시면 안 돼요. 엉뚱한 걸 얘기해 주셔야지.
제가, 아, 그래요? 어, 화가 아닐까요?
됐어요. <laughs> 자, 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시인입니다.
<laughs> 아, 예, 예, 예.
예. 어, 시인 연봉은 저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 그래요.
어, 한 해 연봉이 제 기억이 거의 맞을 겁니다.
예.
천오백이 좀 안 되더라고요.
아.